완전히 빠졌던 겁니다. 그래서 그걸 보고, 아하, 아까 풍선에 바람 빠지는 얘기가 이 메시지였구나. 내가 이것을 무시하고 평소 때처럼 막 그냥 막 달리고 주의하지 않고 그러는 것 같으면 타이어라든가 휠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자동차 사고라든가 이런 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노출되게 됐던 겁니다. 그래서 운전을 출발해가지고 그래서 한 15분 정도 이래 오면서 아주 조심스럽게 와가지고 파출소에서 확인돼가지고 그 당시로서는 보험회사에서 뭐 교체해주는 그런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직접 제가 공고를 내가지고 차를 그 타이어를 교체를 해가지고 이제 집으로 편안하게 바로 안전하게 올 수 있었는데, 그래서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반복적인 어떤 메시지, 내가 말을 하면서도 내가 깨어있다 그러면은 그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. 들을 수가 있는 겁니다. 자기 스스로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